안녕하세요. 올댓비즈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그동안에 제가 여러 가지 이유로 영상을 촬영을 하지 못해서 영상으로 만나 뵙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조금 더 자주 좋은 컨텐츠를 갖고 꾸준하게 여러분들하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보셔야 될 주제가요. Travel English 중에서 입국 심사 과정에 관련된 상황과 그리고 표현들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가철은 좀 끝났지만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여행을 하실 분들 많으시고 또 출장을 다녀오셔야 될 분들도 있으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입국 심사 과정에서 반드시 또 물어봐 줄 수 있는 질문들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요, Going through immigration. 자, immigration 통과할 때 어떤 상황들이 펼쳐지는지를 한번 간단하게 좀 보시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입국심사대 통과하시면서 여권하고 입국 신고서를 요구하는 그런 상황들이 충분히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May I see your passport and arrival card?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또는 Can I have your passport and arrival card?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passport하고 arrival card, arrival card라는 것은 입국 신고서를 얘기하겠죠. 자, 뭐 비행기 안에서 작성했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미리 작성해 두신 입국 신고서 그리고 여권을 보여드리면 됩니다. 자, 이때 우리가 arrival card라는 표현도 쓰지만요. Disembarkation card라는 그런 용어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이 용어의 원래 어원은요. 원래는 dis라는 접두어를 빼고요. Embarkation. 자, embarkation이 출국이라는 뜻이 있어요. 예. 또는 이 embarkation이라는 동사가요. embark라는 동사가 있는데 이 동사는 승선시키다 또는 배에 승선하다라는 뜻이 원래 있는 동사입니다. 거기에 뭐뭐 어떤 일을 착수하다, 시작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죠. 그래서 embark on 하면은 어떠어떠한 일에 착수하다 이런 의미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embark 또는 embarkation이라는 뜻이 출국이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반대말 접두어 dis를 붙이셔서 disembarkation 하면은 입국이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disembarkation card 하면 바로 arrival card, 그러니까 입국 신고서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나라마다 arrival card로 표기하는 나라가 있고요. 또는 disembarkation card로 표기하는 나라들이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용어를 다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반대로 출국 신고서는 뭐죠? 출국은 영어로 departure, departure card, 출발이라는 의미로 우리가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eparture card라고도 얘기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embarkation card, embarkation card 이것도 역시 출국 신고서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여권과 입국 신고서를 요구를 한다면 입국 심사대에서 여러분들 당당하게 드리면 되겠죠. 또는 I need your passport, please 이렇게 해서 이제 짧게 요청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당당하게 하셔야 되겠죠? 당당하게 네, 여기 있습니다. Sure, here it is, here it is 하시면서 당당하게 건네시면 되겠고요. 또는 of course, here you are, of course, here you are 하시면서 건네시면 좋겠어요. 입국 심사하시는 분의 성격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굉장히 무뚝뚝하게 또는 까다롭게 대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굉장히 friendly하게 친절하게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테지만 대부분 전자의 경우가 훨씬 많을 겁니다. 자, 그럴 때마다 너무 긴장하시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그리고 당당하게 답변을 짧게 그리고 간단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로는 이제 방문 목적을 물어보는 게 아마 main question이 되겠죠. 그래서 방문 왜 하는지를 평가하는 것이 사실은 입국 심사대의 주요한 어떤 역할이 되기 때문에 방문 목적은 짧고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로 이런 질문들을 받게 되죠. What's the purpose of your visit? 이렇게 물어보죠. What's the purpose of your visit? 이번 방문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게 되는 경우들이 가장 많이 있죠. 그래서 the purpose라는 단어가 나오면 방문한 목적을 묻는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빨리 생각을 하시고요. 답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What is the purpose of your trip? What is the purpose of your trip? 예, 이번 여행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또 물어볼 수도 있겠죠. 또는 자연스럽게 Why are you visiting the United States? Why are you visiting the United States? 미국을 왜 방문하려고 하십니까? 요번에 왜 미국을 방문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도 역시 방문의 목적, 이유를 물어보는 이런 질문이 되겠고요. 또는 굉장히 캐주얼하게 물어볼 때는 What brings you to this country? What brings you to this country? 하면은 어떤 것이 어떤 이유로 우리나라를 방문하게 됐는지 이것을 묻는 그런 표현이 되겠네요. 자, 이 네 가지 질문 모두 다 이 방문의 목적을 물어보는 그런 주요 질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이요, 길게 답하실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길게 답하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 문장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저는 휴가차 왔습니다. I'm here on vacation. I'm here on vacation. 휴가차, on vacation이라는 표현이 있죠. 그래서 휴가차 요번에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도 되겠고요.
여기 우리 그 가족이 있어서 우리 가족을 방문하러 왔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하고 싶으시면 I'm here to visit my family. 그쵸? I'm here to visit my family. 우리 가족을 방문하러 왔다. 또는 여기에 내 친구가 살고 있어서요. I'm here to visit my friends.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 I'm here to visit my friends. 우리 내 친구가 있어서 친구를 방문하러 왔다. 이렇게 답변을 해주셔도 되겠고요. I'm here to go sightseeing. Go sightseeing. 그래서 관광하러 왔습니다. I'm here to go sightseeing. Go sightseeing이라는 표현은요, 관광하러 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제가 관광하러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라고 관광의 목적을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출장차 오신 분들이 계실 수 있죠. 그런 경우에는 출장차라는 표현이 뭐 있죠? On business, on business. 그래서 I'm here on business. I'm here on business 해주시면 제가 출장차 왔다 라는 그런 또 목적을 얘기를 해주실 수 있겠죠. 자연스럽게 저는 친구를 방문하려고 해요. 이런 표현을 하신다면 I'm visiting my friends. I'm visiting my friends. 내 친구를 방문하려고 합니다. 또는 I will be visiting 하셔도 되겠어요. I will be visiting my friends. 제 친구를 방문하려고 합니다. 라고 해서 몇 가지 목적 없죠. 휴가차 왔다, 또 뭐 관광차 왔다, 또 친구나 가족을 방문하러 왔다, 출장차 왔다. 여러 가지 표현들 가능할 수 있으니까요. 간단하게 이렇게 한 줄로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출장 목적에 대한 질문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러면서 추가적인 질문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체류하실 겁니까? 라는 이 체류 기간을 묻는 질문, 여기에서 여러분 잘 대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How long 또는 how long and where will you be staying in this country? 이렇게 물어봐요. How long과 where를 같이 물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how long and where will you be staying in this country? 이 우리나라에 어디서 얼마 동안 묵을 예정입니까? 라고 물어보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어느 호텔에서 며칠 동안 이런 이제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짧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How long are you staying here? How long are you staying here? 여기 얼마 동안 얼마나 오래 머무를 예정입니까? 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죠. How long will you be here? How long will you be here? 여기 얼마 동안 있을 예정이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고요. How long are you planning to stay in the States? How long are you planning to stay in the States? States 하면 이제 미국이니까 자, 미국에서 얼마 동안 머무르실 계획입니까? 라고 해서 planning to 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자, 뭐 표현은 조금씩 다르지만 결국 질문의 의도는 뭡니까? 얼마나 오랫동안 머물지, 그것을 이제 물어보는 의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체류하시는 곳의 주소나 또는 호텔명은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으셔야 돼요. 그때 또 기억이 안 나서 가방에서 또 주소를 꺼내가지고 하는 이런 번거로움을 없애기 위해서는 간단한 여러분의 그 호텔명 정도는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답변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I'll be at the JW Marriott Hotel for 5 days. I'll be at the JW Marriott Hotel for 5 days. 이렇게 하셔서 5일 동안 JW Marriott 호텔에 묵을 예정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셔야 되겠고요. 간단하게 기간만 물어보는 질문이라면 I'll be here for 2 weeks. I'll be here for 2 weeks. 2주 동안 여기 머물 예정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주셔도 되겠죠? 또는 I'm staying here for one month. I'm staying here for one month. 한 달 동안 머무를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I'll be here 이라는 표현도 괜찮고요. I am staying here 이라는 표현도 상관없습니다. 며칠 동안 또는 몇 주 동안 머무를 예정인지, 자, 그 부분만 숫자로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보통은 여기까지 물어봅니다. 보통은요, 체류 목적과 체류 기간 정도, 그 다음에 어디서 묵을 건지, 네, 그 정도를 이제 물어보게 되고요. 조금 더 까다로운 입국 심사 하시는 분을 만나면은요, 누구랑 같이 왔는지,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 이런 거를 또 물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런 question이 나오면요, Who are you traveling with? Who are you traveling with? With까지 잘 들으셔야 돼요. 누구와 함께 여행을 하고 있는지. 예. 그러면 with my friends, with my husband, 그쵸? 여러 가지 누구와 지금 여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Who else are you with? Who else are you with? 그 밖에 당신 말고 누구와 같이 여행을 하고 있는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I'm traveling with my friends. I'm traveling with my friends. 친구와 함께 여행 중이다 라고 얘기를 해도 되겠고요. 혼자 여행 중인 경우, 그런 경우는 어떻게 답변을 하시면 될까요? I am by myself. 그쵸? I'm by myself. By myself라는 거는 홀로, 홀로 지금 여행 중이다 라는 표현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입국 심사 하시는 분이요. Are you traveling alone? Are you traveling alone? Alone이라는 표현도 홀로라는 뜻이죠. 혼자 여행하고 계신가요? 라고 했을 때 그렇다면 yes 라고 대답하시면 되겠고 아니면 no. My husband is with me. 제 남편과 함께 여행을 하고 있다 라고 표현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또는 my friends is with me. My friend is with me. 친구가 나랑 같이 지금 여행 중이다 라고 얘기를 하셔도 되겠죠?
Where are you flying from? Where are you flying from? 어디서 지금 오셨나요? 그래서 flying을 쓴 것은 어느 나라에서 비행을 했느냐라고 해서 출국지를 물어보는 그런 질문이 되겠어요. 또는 Where did you come from? Where did you come from? 이렇게 이제 물어봅니다. 그러면 I'm from Korea 라고 하셔도 되겠고요. I'm from Incheon, Korea. 인천 코리아에서 비행을 하고 비행기를 타고 왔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 정도 한 네 가지 question이면요. 더 이상 뭐 물어볼 질문은 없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여러 가지 뭐 다른 일 때문에 뭐 출장차 온 경우는 출장차 왜 왔느냐, 무슨 세미나에 참석하느냐, 뭐 이런 질문을 하실 수는 있어요. 자, 그러나 대부분은 요 네 가지 질문으로 입국 심사대를 통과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심리적으로 위축되지 않고 당당하게 자연스럽게 짧은 문장으로 여러분들이 답변을 하시면 입국 심사에서 전혀 문제 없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계획대로 잘 입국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그래서요. 입국 심사대에서 물어봐 줄 수 있는 질문들, 거기에 대한 답변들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많이 유익하셨습니까? 네, 도움이 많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좋아요 하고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 제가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See you next time.